제2단원 이순신 장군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1단원에서의 질문에 한 번 더 요약 정리해 답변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세대나 오지의 사람들에 대한 양심 심판의 가능성에 대해 성경 로마서 2장 13절 16절 계시를 비롯해 요한복음 15장 22절과 사도행전 17장 30절 31절에서 암시가 있지만 예수님 복음이 선포되고 있는 이 세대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은 양심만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없으니 구원이 확실한 이 예수님 복음을 꼭 붙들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공적인 신앙인이 되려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하신 마태복음 11장 28절 30절의 예수님 말씀과 또 잠언 22장 4절의 이 두 말씀을 자주 묵상하며 이 두 말씀 안에 내포되어 있는 온유와 겸손과 여호와 경외함과 순종의 이 네 단어들의 초점을 두고 신앙의 삶을 계속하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공적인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선교사로 소명을 받은 신앙 간증 첫 번째. 나는 1959년 해군사관학교 제13기로 졸업하고 사관학교 4년을 포함 해군에서 16년을 복무한 후 자녀 양육과 교육을 감당키 위해 해군 예편 후 봉급이 많은 국제상선 기관장으로 전직을 했습니다. 그 후 상선 승무도 순탄해서 마지막에는 미국의 적재 톤수 42만 톤 ULCC 초대형 자동화 원유 수송선의 재취역기관장으로 승선해서 최단기간 내에 재취역 정비를 완료하고 한국 선원들만으로 최고 항해 속력 시운전까지 완결한 후 그 결과를 분석해서 미국 본사에 보고하였습니다. 그런데 보고를 받은 미 MIT 선박공학 박사요 MIT 교수 출신의 잭 디바니 사장님은 시운전 결과에 만족해하며 나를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최우수 기관장이라고 추켜대며 월급 1만 달러에 육상 휴가 중에도 계속 승선 봉급을 줄 테니 절대로 다른 회사에 옮기는 일이 없도록 당부까지 하였습니다. 1990년대 초의 일이니 엄청난 월급 제한이었지요. 저는 해군에 있을 때 미 해군 함정국의 최고 선박기술 표준에 또 일본 5대 조선소에서 그와 유사한 이 30만 톤급 신조 자동화 대형 유조선 신조선 의장기관장으로 5척을 인수하며 일본 조선소 기술자들과 함께 공식 시운전한 경험이 많았기에 그 미국 초대형 선박의 재취역 수리 감독과 한국 선원들만으로도 그런 최고 항해 속력 시운전까지 실시하고 분석 보고함으로 유럽 화란에서 재생 정비에 동참했던 10개국이 넘는 유럽 기술자들 앞에서 국위 선양도 할 수 있었고 또 재생기간을 1개월이나 앞당김으로 수백만 달러의 비용 절감과 영업이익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국제상선 기관장 월급 평균의 거의 4배에 이르는 월급에 휴가 중에도 승선 봉급을 보장하겠다는 제안인데 더 바랄 것이 없었지요. 그런데 내가 중국 연변 해양대학의 초청을 받고 선교해야 하겠다는 일념으로 쉽게 응낙하고는 그 봉급 많은 미국 선박회사에 사표를 제출하고 열악한 중국에 들어와서야 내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는 비교적 이성적이고 매사에 신중한 편인데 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무보수 중국 해양대 교수 전문인 선교사로 들어왔는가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내 신앙이 그렇게 좋아서요? 아닙니다. 저는 제 자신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에 타산적인 내가 어떻게 해서 쉽게 결심을 하고 중국에 들어왔겠습니까? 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그런 이해 타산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신 줄로 압니다. 그래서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선교지에서 선교하며 생활할 선교비도 한 교회에서 맡게 해 번거로움이 없게 하여 주셨고, 또 전도하고 설교 못하는 중국 선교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승선 중 현지에서 전도지를 만들어 육지와 격리된 선원들에게 전도하며 또 육상에 있는 선교 단체들에게 15년간 원고를 보내 문서로 전도하는 방법을 미리 연습토록 하신 후에 편지 형식의 이 특수 전도 책자 원고들을 중국 현지에서 중국어로 번역하게 하시고 또 중국 지하교회 문서전도 책임자들과 연계시켜 그 전도 소책자를 중국의 각 촌 각 가정까지 들어가 유효하게 전도되도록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감시와 핍박이 심한 중국 내에서 선교가 가능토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 권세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권세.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뜻, 곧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해 주기 위해 구약시대는 첫째 모세를 비롯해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대선지자들로 많은 선지자들을 기름 부어 세우시고, 둘째로 속죄 제사로 구속을 직접 대행하는 아론을 비롯한 대제사장들과, 셋째는 다윗 왕 등 나라를 통치할 왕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국가 통치자로 신적 권위를 부여하고 함께하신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에게는 상기 세 가지 기름 부음을 다 받은 그리스도로 보내 친히 십자가의 속죄 제물로 우리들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셔 땅과 하늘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 예수라는 이름을 받고 우리들의 구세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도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왕 같은 제사장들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 권세와 속죄의 보증이 되는 십자가의 피와 부활 권세로 명령하며 선포할 때 죄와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들이 항복하고 물러가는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첫째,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이라고 수시 신앙 고백함으로 자기의 신앙과 영역을 세우며, 둘째, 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이고 복음도 선포하고, 셋째, 또 사도들이 한 것과 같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사도행전 3장 6절의 말씀이고, 명령할 때 병자들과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나며, 넷째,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는 기적 등 사도행전 16장 18절 말씀. 다섯 번째, 이 모든 것들은 마가복음 16장 17, 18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는 성경 약속, 곧 하나님의 법인 성경대로 기적들이 실제 일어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성희 변호사와 이화영 목사님의 회복과 치유의 법을 선포하며 강력한 마귀들의 진을 파는 명령과 모범 기도들을 실제 활용토록 여기서 잠시 소개하여 보겠습니다. 재판정에서 판사가 법률에 근거하여 판결문을 낭독하고 망치로 탕탕 판결 선고를 하면 그것을 어느 누구든 불복할 수 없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정한 우주의 절대법인 성경 마가복음 16장 17, 18절 말씀에 근거하여 죄와 사망의 마귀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의 이름과 피와 예수님의 부활 권세로 명령할 때 죽음의 영, 음란의 영, 가난한 영들인 마귀들이 혼비백산 도망가기에 귀신 들려 고통 중에 있던 비정상적인 사람이나 가정들이 정상으로 회복되더라는 간증들입니다. 영적 실생활에 적극 활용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성희 변호사라는 분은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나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하는 불신앙의 영, 불안의 영, 좌절의 영, 낙심의 영, 질병의 영, 우울의 영, 가난의 영 마귀들은 결박되어 떠나갈지어다. 왕 같은 제사장인 성도들이 선포할 때 탕탕 효과로 나타납니다. 이성희 변호사 저서 하나님의 법 참조. 또 이화영 목사님은 성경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8절에 예수님 말씀을 쫓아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십니다. 예수님 피로 덮으소서 했을 때 귀신이 물러가고 병이 치유되는 경험들을 해오고 있답니다.
이화영 목사 저서 이것이 전인 치유다. 참조. 그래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로서 하늘 권세를 믿고 성경 법대로 선포할 때 저주의 영 귀신들은 물러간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원수 마귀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할렐루야. 다음은 성경이 얼마나 훌륭하고 위대한 책이기에 링컨 대통령의 모친은 자식에게 백정부의 땅을 물려주는 것보다 한 권의 성경책을 물려주라고 권고했고, 또 독일의 대문호 괴테는 만약 감옥에 갇혀 단 한 권만의 책을 가지고 들어가는 것이 허락된다면 나는 성서를 택하겠다고 고백했답니다. 총명 있는 자들은 깨달을진저. 다음 3단원에서는 미국에 이민 가서 살려면 미국 대사관에 가서 미국 법에 의해 이민 수속을 해야 하는 것 같이 천국에 가려면 천국법 성경에 의해 천국의 지상 대사관격인 교회에 나가 천국 이민 수속과 함께 천국 입국 비자를 받아야 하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함으로 속죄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